코로나 바이러스 확진자 다시 발생, 국경 봉쇄 장기화, 한 달 사이 사만여 명 실직, 이렇게 암울한 소식만 이어지고 있는데요. 거기에 약간 카더라성 소식으로 전직 이민부 장관이자 이민 어드바이저인 투아리키 델라메어 씨는 이민국이 기술이민 심사 대기자들을 대거 솎아낼 거라는 비관적인 전망을 내놨습니다. 이게 대체 무슨 얘기일까요? 바로 유월 이십이일자 본인의 기술이민 신청 중인 손님 케이스에 대해 이민국에서 받은 이메일을 토대로 그런 의견을 밝혔는데요. 내용을 보면 코로나 바이러스 상황으로 인해 이민국이 기술이민 규정을 리뷰하고 있다. 그리고 내부적인 방침이 정해지는 대로 심사를 어떻게 진행할 것인지 결정될 수 있을 듯하다 라는 식의 이메일이었습니다. 그 케이스의 손님은 회계사이고 연봉도 잘 받는다고 했는데요. 사실 이 단편적인 내용만으로는 어떤 의미가 있긴 한 건지 혹은 지나치게 촉각을 곤두세우는 건 아닌지 확실히 알기는 어렵지만 요즘 돌아가는 상황이 전직 이민부 장관마저 과민하게 반응을 할 만큼 심상치 않은 것만은 분명해 보입니다. 이민자들의 관점에서 한번 생각해보죠. 대부분의 비영주권자분들은 이미 너무나 많은 시간, 노력, 비용을 투자하며 뉴질랜드에 체류해 오셨기 때문에 모든 걸 포기하고 짐 싸서 한국으로 돌아가는 건 정말 마지막 선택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이 어려운 시기를 어떻게 견뎌야 할까요? 잘 아시겠지만 적법한 체류를 보장해주는 임시비자를 확보하는 게 가장 큰 숙제일 텐데요. 임시 체류 권한을 주는 비자는 visitor 비자, 학생 비자, 그리고 워크 비자밖에 없습니다. Visitor 비자도 사실 visitor로서의 고유 목적을 위해서만 주어지고 웬만하면 구 개월 아니면 특별한 경우에는 up to 십이 개월까지 주기 때문에 굉장히 한시적이고 또 일을 할 수도 없는 종류의 비자라 생계에 지장이 생기게 되죠. 워크 비자는 대개 Essential Skills 워크 비자를 가지고 계실 텐데요. 요즘 고용시장 악화로 인해서 이민국에서 많은 압박이 들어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구인 광고를 통해 적합한 현지인 지원자들이 없었다는 것을 보여주지 못한다면 워크비자를 더 이상 유지하지 못하는 상황이 올 수도 있겠죠. 만일 기술이민 영주권이나 더블유티알 비자를 통한 영주권 심사가 진행 중인 분들은 다행히 관련 규정에 따라 구인 광고 없이 십이 개월에서 십팔 개월까지 비자를 추가적으로 더 받으실 수 있게 일종의 조커를 활용할 수 있게 돼 있는데요. 기술이민 영주권은 십이 개월, 육 개월 이렇게 한 번씩 조커를 쓰고 더블유티알 쪽은 십이 개월 쓸 수 있게 돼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한숨 돌릴 만한 시간은 벌 수 있겠지만 아시다시피 요즘 영주권 신청이 너무 지지부진해서 십이 개월은 금방 가고 그러다 보면 또 비자 신청할 때가 다가오죠. 워크비자 다시 신청했다가 기각이 되면 정말 최악의 상황인 게 그동안 영주권 심사를 기다리며 버틴 게 전부 허송세월이 될 수도 있다는 거죠. 영주권도 안 돼, 워크비자도 연장 안 되는 상황일 때 어떤 대안이 있을까요? 오늘은 학생 비자에 대해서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요. 물론 현재 착착 진행 중인 계획이 있으시겠지만 plan B도 준비한다는 생각으로 옵션을 점검하는 차원에서 한번 끝까지 봐주시고 또 주변에 고민하는 분들 있다면 이 영상 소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학생 비자의 장점을 살펴보죠. 첫째로는 앞에서 말했듯이 우선은 합법적 체류를 할 수 있는 신분을 가지게 되죠. 우선 쏟아지는 비는 피하고 보자는 거죠. 학생으로 머물다가 다시 사회로 나올 때쯤에는 경제가 회복된 상황이 아닐까를 기대하는 건데요. 코로나 상황으로 인해 불황이 깊어지고 실업자들이 많이 늘어나더라도 학생인 신분에서는 크게 영향을 받지는 않게 됩니다. 두 번째로는 학기 중에는 파트타임으로 일할 수 있고 또 방학 때는 풀타임으로 일할 수 있죠. 혹은 박사 학위 같은 높은 레벨의 과정을 공부하시는 경우에는 학기 중에도 풀타임으로 일을 할 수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거의 오픈 워크 비자의 성격이라 어떤 일을 어디서 하든 특별히 구애받지 않습니다. 세 번째로는 공부하시는 과정에 따라서 본인의 학생 비자의 만기일까지 배우자나 자녀들의 비자를 스폰서할 수 있게 됩니다. 특히 장기 부족 직군 리스트에 명시된 학위를 공부하거나 아니면 석박사 과정을 공부하시는 경우 그런 혜택이 발생하게 되는데요. 배우자는 오픈 워크 비자, 자녀는 현지 학생으로 간주되어 로컬 학비를 내게 됩니다. 네 번째로는 과정을 마치면 최대 삼 년짜리의 post study work 비자를 받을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이게 사실은 많은 분들이 뉴질랜드에서 공부를 택하는 이유이기도 하죠. 이 워크비자는 일 년에서 삼 년짜리를 받을 수 있는데요. 그걸 받으려면 몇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레벨 칠 이상의 대학교 학위 혹은 레벨 팔에서 십 사이의 학위를 일 년이나 일 년 반 한다면 졸업 후 받을 수 있는 오픈 워크비자까지 해서 장장 사 년에서 사 년 반 정도의 시간을 확보하는 셈이 되는 거죠. 아이들이 있다면 그동안 현지 학비를 내면서 학교를 다니게 되는 거고요. 테이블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첫째, 레벨 칠 이상의 대학교 bachelor 학위 혹은 레벨 팔에서 레벨 십 사이의 학위를 풀타임으로 최소 삼십 주를 공부한다면 삼 년짜리 오픈 워크 비자를 받을 수가 있고요. 둘째, 레벨 칠의 Graduate Diploma 역시 풀타임에 최소 삼십 주를 공부하면 일 년짜리를 받을 수 있지만 직업 등록을 할 수 있다면 이 년짜리를 줍니다. 셋째는 Graduate Diploma는 아니지만 레벨 칠 Diploma인 경우 일 년짜리를 주고 혹은 오클랜드 이외 지역에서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삼십일 일까지 마쳤다면 이 년짜리를 받을 수 있습니다. 넷째는 레벨 사에서 육 사이의 학위 그리고 풀타임으로 육십 주 이상 공부했으면 일 년짜리 혹은 오클랜드 이외 지역에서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삼십일 일까지 마쳤다면 이 년짜리를 받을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레벨 사에서 육 사이의 학위를 두 개 취득하는 경우 각각 최소 삼십 주를 공부해야 하고요. 또 두 번째 취득 학위가 먼저 취득했던 학위보다 상위 레벨이어야 하며 또 그 두 개의 학위를 같은 연도에 시작했거나 연도가 다르다면 연속으로 공부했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는 석사나 박사 과정을 이 년 이상 공부해서 마치는 경우 상당히 드물긴 하지만 개개인의 조건에 따라서 충분히 점수가 조합이 돼서 취직을 안 해도 영주권 신청 자격을 얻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보통 사십 대 초중반 정도의 나이에 부족직업군 경력이 있고 부부 보너스 점수를 클레임 가능한 경우들이죠.
학생비자 신청 생각할 때 고려해야 될 부분은 첫째, 일단 학비가 만만치 않죠. 어떤 분들은 돈을 빌려서 학비를 대고 파트타임 일하면서 갚는다고 하는데 그건 사실 젊어서 아낄 수 있고 부양가족이 없을 때나 가능하겠죠. 두 번째는 일단 입학 허가를 받아야 하는데 어느 정도 영어 실력이 구비되어야 가능하고요. 영어가 안 되면 영어부터 배우고 필요한 점수를 따서 입학을 하는 단계를 밟아야 하는데 기초가 부족하면 시간이 많이 걸릴 수 있습니다. 셋째는 자금 증빙인데요. 학생 비자를 신청하려면 매달 천이백오십 불에 해당하는 자금이 마련되어 있다는 걸 보여줘야 합니다. 일 년짜리 과정인 경우에는 만 오천 불이 필요합니다. 이것도 목돈이라 학비까지 생각해보면 최소 삼, 사만 불의 거금이 필요하게 되는 거죠. 넷째는 학업을 선택한 목적을 의심받을 수 있다는 점입니다. 막다른 상황에 내몰려서 학생 비자를 선택하는 사람들이 늘어날 텐데 그럼 이민국에서는 실제로 공부 목적이 아니고 단순히 체류를 연장할 목적이라고 의심하며 학생 비자를 안 주려고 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과정을 잘못 선택하면 추후 졸업하고 나서 취업에 지장이 있을 수도 있고 취직을 하더라도 영주권 신청 가능한 시급에 도달하려면 한참 걸릴 수 있는 거죠. 따라서 좀 취업이 용이하고 시급이 비교적 센 분야를 택해야 하는데요. 요즘에는 요양원 쪽에서 일할 수 있는 레벨 칠 과정의 인기인데요. 관심 있으시면 아래 이메일 통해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최후의 보루 학생 비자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위기가 기회란 말이 있듯이 새로운 커리어에 도전함으로써 영주권에 한 발짝 더 다가갈 수 있는 계기가 마련될 수도 있을 것이고요. 제가 아직 기억이 나는 게 이천팔 년쯤이었나요? 그땐 불황이라고 학생 비자도 파트타임조차 일을 못하게 했었는데요. 그때에 비하면 아직은 최악의 상황은 아닌 듯 하니까요. 힘든 시기 잘 버티시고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궁금하신 점은 이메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에도 역시 여러분께 도움되는 정보 가지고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